11월 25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겸손한 심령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땅의 진정한 주관자이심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며 경외하는 심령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11장 36절부터 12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역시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36절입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는요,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였습니다. 또한 스스로 높이는 교만하고 오만한 자였습니다. 모든 신보다 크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스스로 신이 되고자 하는 자였고 신들의 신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렇게 스스로를 높이고 형통하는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었던 거죠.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37절 보면 그의 교만한 행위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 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에게 신은요, 그가 경배해야 될 대상이거나 또한 그가 순종하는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신이 된 자였기 때문에 그의 조상들이 섬겼던 신 역시 언제든지 버릴 수 있고 또한 다른 신을 섬기기로 결정하는 것도 그의 선택이었습니다. 그에게 신은요, 자기가 더 커지기 위한, 자기의 권력을 더 확대하기 위한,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하나의 이용 대상이었고 수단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의 조상들이 믿었던 그 신들을 버리고 더 강한 신을 공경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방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성들을 점령할 것이요 무릇 그를 안다는 자들에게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도 하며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그렇습니다. 그는요, 자신들의 조상이 섬기던 신을 버리고 더 강한 신을, 이방신을 섬깁니다. 그 결과 그는 더 견고해지고 많은 산성들을 점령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건 역시 하나님이 허용한 시간까지만 가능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그는 또한 이집트 애굽을 원정하러 나아가게 됩니다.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루게 되죠. 그러나 이 북방왕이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인데요. 그가 더 애굽의 그런 왕보다 더 강력하죠. 병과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친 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는 애굽으로 원정을 가면서 그 원정길을 지나면서 많은 나라들을 침공합니다. 마치 물이 넘쳐서 흘러 들어가는 것처럼 많은 나라들을 침공하여 들어가요. 그뿐만 아니죠. 그 원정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 땅, 영화로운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또한 황폐하게 합니다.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그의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애굽 땅도 치고 또 애굽의 동맹이었던 리비아와 구스 나라 역시 이 에피파네스의 침공을 받게 되지요. 그리고 그는 또한 많은 금, 은과 보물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기죠. 44절을 보면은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들려요. 그에게 한 소식이 전해진 거죠. 이 소식이 그를 번민하게 했고 또한 그를 분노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그에게 이러한 소식을 가져와서 번민하게 한 자들, 분노하게 한 자들을 다 죽이고 멸망시키고자 이제 길을 떠나게 되죠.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갑자기 그는 죽음에 이르게 되고 도와줄 자가 아무도 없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맹위를 떨치면서 스스로가 신이 되고 스스로 높다 하고 스스로가 큰 권세를, 권력을 잡기 위해서 자신이 섬겼던 신조차 버리고 새로운 신을 섬길 만큼 이러한 스스로 교만했던, 오만했던 이 에피파네스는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때까지만 강력하게 맹위를 떨치다가 갑자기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가 붙잡았던 신도, 그가 뇌물을 주고 영광을 더해주던 그의 사람들도 아무도 그를 도와줄 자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난다. 이스라엘 백성을 호위하고 돌보는 큰 군주 미가엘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그래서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시죠. 물론 환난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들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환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까지 없던 큰 환난을 경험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환난의 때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는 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환난 가운데서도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도 있지만 반대로 수치를 당해서 영원한 부끄러움에 빠지는 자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이 올 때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고요. 그 환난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신이 살 길을 모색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있죠. 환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자들은 영생을 얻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수치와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지혜 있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세상의 진정한 주권자 되신 하나님, 모든 세상을 자신의 뜻대로 다스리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지만 또한 많은 사람들을 그 하나님의 품으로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스스로를 높이면서 스스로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에피파네스 같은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곤란의 때에, 이 환난의 때에 하나님을 없다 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그 결과 수치를 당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을 얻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온 세상의 진정한 주관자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고 신들의 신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